장판 개 까는 중. 막아놨음. 다 막는 중. 개꼴밖에 안 보이지? 듣다 맞았음. <laughs> 아, Q 명중률 젖같죠 여러분들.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. 이거 맞췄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먹으려면 맞아야지. 어? 그래 임마. 뭐 별 의미는 없는 것 같고. <laughs> 때려봐야.
진실은 어둠을 삼켜야 보이는.
자, 말파 Q에 불씨를 쓰지 않는다. 자크 스킬에 불씨를 쓴다. 오케이. 주입 완료. 새끼. 오! 뭐야! 돌덩이. 가랑비에 옷 젖으십니다. 전 말씀드렸어요.
나도 예전에 배신을 당한 적이 있지.
새끼 대포를 싹 빠가지고 평타로 먹어. 어? Q 안 맞아. 아우. 안 써, 안 써, 임마. 어? 평타만 때려 그냥. 풀 쓸 때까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예. 아, 이거 불실 안 찍으려 그랬는데.
고통이 느껴져?
쫄아 찍어버렸대.
진, 그것
경험치를 다 챙겨가지고. 맞았죠? 거리 안 주죠?
그림자는 생각보다 어둡지 않아.
<laughs> 에이, 냅다 한번 박아보자. 모르겠다. 6 찍을라고?
이 땅을 딛고 모든 게
6 찍을라고? 배갔어? <laughs> 어? 땡이 이거 하나 먹으면 6이냐? 아, 그래갖고. 자, 나의 불실 반응 체크. 어디 어디? 왼쪽 오른쪽. <laughs> 쉣. 뭐 여기. 얍. 노려보기. 얍. 똥장판. 얍. <laughs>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우릴 정의하는 건 바로 저들이.
껍데기 까주면서. 잠깐만. 선 넘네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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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피하네? 응? 아! 아!
실수를 인정해.
아. 어딘데? 왼쪽? 왼쪽? 오케이. 풀 썼어? 엄마 씨! 야, 미니언 개새끼들아! 아, 뜨거 뜨거! 아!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에이, 맛있다. <laughs> 왜 자꾸?
제압되었습니다.
내 고통을 느껴라.
제압되었습니다.
왜? 뭐가 불만인데? 어? 뜨겁지? 씨, 뭐야? 야, 이거! 일단 level up 줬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My time, bitch. 어?
날개가 된다.
<laughs> 피지컬 봐라. 잘한다. 테슬라고? 머리끄댕이 잡아볼까나?
오직 죽음만이 날 해방할 수 있지만 너의 불사의 몸은
<laughs> 와그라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딜은 다 했어.
제압되었습니다.
딜은 다 했어. <laughs> 야, 이거 이 해가지고 QW 하면 싹싹 김치 아니야? 다 뺐는데? 할만한디? 안 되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래 그래. 아, 하필 블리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땅.
적을
<laughs> What the fuck?
제압되었습니다.
에서도 느낄 수 있어.
어? 치는데 얘들아? 응? 몰라 몰라. 어디 어디?
제압되었습니다.
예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불씨를 못 걸었지만 일단 꽃 먹으면서 해. 꽃 먹어가면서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렇지. <laughs> 화끈하시다. 용까지 딱싹 먹으면 될 것 같은데? 잘 가라. 어? 왜 나대? 어? <laughs> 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지평선에 조냐를 갈까나?
데마시아가 이룬 전쟁의 상징.
어? 죽었네. 어, 야. 편하게 해봐. <laughs> 어, 편하게 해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똥 깔아놨어. 어디 어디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 어디. 잘 피하네. 어, 야, 죽었는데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<laughs> 내 인걸벌.
적,
안 돼.
남,
야, 요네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요네야. 요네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이걸. 그렇지. 한 대요. 두 대요. 한 대만. 한 대만.
정리하는 건 바로 저들이.
아, 이거 어떻게 잡냐 이거? 너 만화 없는데? <laughs> 그렇지.
제압되었습니다.
아우, 개새끼 이 와중에 이걸 털어먹네. 쥐도둑 새끼.
인간 세계의 아늑함에 삶은 다시 시작해. 빛이라고 다 좋은 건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!
제압되었습니다.
불실 또 돌긴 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바론 갈까?
날개를 쓰고 자유를
집에 갈 사람들은 집에 가고. 이걸 안 먹어? 요네가 밀리나? 탈론한테?
우린 속박된 존재. 족쇄가 되었고 날개가 되었고
그냥 우리 바론으로 미드 가면 돼, 얘들아. 왜 끌려다녀 자꾸. 응? 좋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어이, 많이도 먹었네. 가야지, 가야지. 맞으셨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아우, 야, 요네 갔네?
내 운명은 내가 결정해.
너 언제까지 빠른데? 깡통이? 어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만화 괜히.
파괴했습니다.
어? 와, 뚱뚱이들 그냥 개 버티는 거 봐라. 다 나오긴 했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좋다! 깔끔! 아, 깡통이 맞췄어야 되는데.
오직 지금만이 나의
장판 개 까는 중. 막아놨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막는 중. 개꼴밖에 안 보이지? 듣다 맞았음. <laughs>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부활 기모찌, 불실 기모찌, 끌려도 안 되지. <laughs> 좁은 곳으로 와주네. 고맙게.
내가 안다야.
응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잘한다.
반자야말로
다시 용쪽 바로 쪽에서 방금 그거 했던 거 또 하면 돼. 뭔 말인지 알지?
내겐 나만의 존재가 있어.
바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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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까. 기다려봐. 나랑 놀래? 어? 아씨, 온도 좋아라. 가자 가자. <laughs> 야, 거기 콩알이 바로 딱 나오네. 집에 갔다가 대게 뽑고 우르르르르르 가면 돼. 어, 나대지 말고. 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, 잘했어요. 우르르르르. 자, 똥장판. 야, 이걸 진입해. 이거 마술하냐? 달아. 똥장판. 똥장판. 아이고, 존나 잘 끄네 진짜. 이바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. <laughs> 똥장판. 휴장판. 헷갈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맞춰주나요? 휴장판. 아씨. <laughs> 똥. 좋아요, 좋아요. 계속 깔아줍니다. Q 계속 날려줍니다. 가지 못하게. 오이, 잘한다. 어이, 타워 좋아합니다.
파괴했습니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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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미니언 피읍 좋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! 씨! 야!
했습니다.
<laughs> 아, 폭탄. 또 쳐대네 또. 어? 탈론한테 휘둘리면 안 된다 자기들. 야, 써줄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 불실. 어우, 불실 미쳤다 미쳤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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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 해봐. 그렇지. <laughs> 아, 이게 빗나가네. 아, 그만하자 우리. 반반 안에 이제 꺼져. 지그지그대. 자, Q 명중률 젖 같죠 여러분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해 좀 부탁드릴게요. 이거 맞췄잖아. <laughs> 됐잖아. 했잖아. 응. 젖가 <laughs> 해주잖아. 아유, 아프리카 또 채팅 오류 떴네 이거. 재밌었습니다. 쿨감 모르기니. 아우, 야, 딜량 봐라 우암마.